지금 이 이야기는 그냥 흘려 들으시면 안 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요즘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들으면 나는 이미 은퇴했고 이제 와서 무슨 준비 이야기냐, 젊은 사람들 사정이지 내 삶과는 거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 생각과 완전히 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왜 요즘 들어 은퇴하고 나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은지, 왜 예전보다 노후가 훨씬 빠듯해졌는지, 왜 자식 문제로 다시 돈 걱정을 하게 되는지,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 사십 대, 오십 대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들 노후 준비가 필요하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대로 준비돼 있느냐고 물어보면 자신 있게 그렇다고 말하는 사람은 열 명 중 네 명도 안 됩니다. 대부분은 불안하다는 생각을 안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지금 어르신들 이야기냐면요. 자녀 세대가 이렇게 불안한 상태로 노후를 맞이하게 되면 그 부담은 결국 부모 세대에게 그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미 많은 어르신들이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퇴직하고 나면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지. 연금도 나오고 퇴직금도 있으니까 크게 걱정할 일은 없겠지 생각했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까 다시 자녀 결혼 이야기, 손주 교육비 이야기, 생활비 이야기로 마음이 편할 날이 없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전에는 자식 키우는 게 힘들어도 언젠가는 끝이 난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 한 명을 키우고 결혼시키는 데 들어가는 돈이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커졌고 그 부담이 부모 세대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자녀들 스스로도 은퇴 후에 자녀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을 느낄 것 같다고 말하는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자기 노후도 불안한데 자녀까지 책임져야 할 것 같다는 걸 이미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많은 가정에서 여전히 퇴직금과 연금만 있으면 노후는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그 생각이 어느 정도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 나오는 연금은 은퇴 전에 벌던 돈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젊을 때 월급 받던 시절을 떠올려 보시면 금방 감이 오실 겁니다. 그때 벌던 돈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으로 생활비를 감당해야 하는데 여기에 관리비, 병원비, 약값, 각종 공과금까지 나가고 나면 남는 돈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자녀 결혼이나 손주 교육 같은 큰 돈이 필요한 일이 생기면 노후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어르신들 중에는 은퇴했는데도 계속 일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몸이 힘들어도 경비일, 청소일, 마트일, 배달일까지 하시면서 하루하루를 버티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개인이 욕심이 많아서도 아니고 게을러서도 아닙니다. 안 그러면 생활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은퇴하면 인생의 마지막 단계를 정리하고 쉬는 시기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은퇴가 또 다른 걱정의 시작이 되어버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흐름이 앞으로 더 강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지금 사십 대, 오십 대가 이미 불안한 상태로 노후를 바라보고 있다면 그들이 은퇴하는 시점에는 상황이 지금보다 더 나아질 거라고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그 부담은 결국 가족 전체로 퍼지게 되고 부모 세대인 어르신들 역시 그 영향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절대 남 이야기처럼 들으시면 안 됩니다. 이미 은퇴하신 분들도 지금 내 생활이 얼마나 안정적인지 한 번쯤은 차분히 돌아보셔야 하고, 곧 은퇴를 앞두신 분들도 아직 괜찮겠지 하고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얼마인지, 연금이 생활비를 얼마나 커버해주는지, 혹시 자녀 문제로 앞으로 예상되는 큰 지출은 없는지, 갑작스럽게 돈이 나갈 가능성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보지 않으면 노후는 생각보다 훨씬 빨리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살아보니까 결국 건강이 제일 중요하고 마음 편한 게 최고라고 말씀하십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여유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현실적인 돈 이야기를 외면하면 안 됩니다. 모른 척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고 알고 준비해야만 조금이라도 덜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겁을 주려는 게 아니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미 이렇게 세상이 바뀌었고 노후를 둘러싼 환경이 예전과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야 앞으로의 삶에서 불필요한 불안과 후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고민을 안고 살아가고 있고 이 흐름 속에 우리 모두가 함께 서 있다는 사실만은 꼭 마음에 담아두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불안이 괜한 걱정이 아니라는 걸 숫자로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요즘 사십 대, 오십 대 사람들 가운데 대부분은 노후 준비가 필요하다는 생각 자체는 이미 하고 있습니다. 열 명 중 아홉 명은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 준비 상태입니다. 스스로 봤을 때 나는 꽤 잘 준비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열 명 중 네 명도 되지 않습니다. 말은 준비해야 한다고 하지만 통장 속이나 연금 상황을 들여다보면 마음 놓을 만큼 쌓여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건 특별히 일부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세대 전체의 평균적인 모습에 가깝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은퇴 이후를 생각할 때 단순히 본인 생활비만 걱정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요즘 사십 대, 오십 대 사람들 가운데 열 명 중 일곱 명 가까이가 은퇴하고 나서도 자녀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을 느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자기 노후만으로도 빠듯할 것 같은데 거기에 자녀 문제까지 함께 안고 가야 할 가능성이 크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자녀 교육비, 결혼 비용, 갑작스럽게 목돈이 들어가는 상황까지 전부 염두에 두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요즘 자녀 한 명에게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돈을 보면 교육비와 결혼 비용을 합쳐서 억 단위가 훌쩍 넘어갑니다. 예전처럼 조금 도와주는 수준이 아니라 부모가 큰 역할을 하지 않으면 감당하기 어려운 구조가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현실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하면 받게 될 퇴직금이 어느 정도인지 대략적인 기대를 갖고 계시는데 실제로 평균적으로 보면 그 금액이 자녀 한 명에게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비용보다 많지 않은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즉, 퇴직금 하나로 내 노후 생활비와 자녀 지원을 동시에 감당하기가 쉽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가정에서는 퇴직금은 노후를 위해 쓰고 연금은 생활비로 쓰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연금 이야기를 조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노후 자금의 중심을 연금에 두고 계십니다. 특히 공적으로 받게 되는 연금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그런데 실제로 연금으로 받게 되는 금액을 따져보면 은퇴 전에 벌던 소득과 비교했을 때 그 비율이 상당히 낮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할 때 벌던 돈의 일부만 가지고 노후 생활을 이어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생활비만 생각해도 빠듯한 구조인데 여기에 병원비, 약값, 관리비, 공과금이 더해지고 예상하지 못한 지출까지 생기면 여유가 생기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다른 준비는 거의 하지 못한 채 연금 하나에 의존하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 따로 준비한 연금이나 노후 자금이 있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연금 하나에만 기대고 있을 경우 예상보다 오래 사는 시대에 돈이 먼저 바닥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은퇴 이후의 시간이 짧지 않습니다. 육십 대에 은퇴해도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준비된 돈은 그 시간을 다 버티지 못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은퇴하고 나서 몇 년은 어떻게든 버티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생활이 빠듯해지고 불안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괜찮다고 느끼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매달 나가는 돈이 더 크게 느껴지고 통장 잔고를 자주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의 여유가 줄어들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상황이 특정 개인의 선택 문제라기보다 사회 전체 구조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녀 세대는 자녀 세대대로 준비가 부족하고 부모 세대는 부모 세대대로 그 부담을 함께 떠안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요즘 노후가 예전보다 훨씬 불안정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왜 이렇게 힘든지 이유도 모른 채 버티기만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숫자를 통해 현실을 정확히 보자는 겁니다. 막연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만으로는 노후를 지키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얼마가 들어오고 얼마가 나가고 앞으로 어떤 부담이 생길 수 있는지 한 번은 차분히 짚어봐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의 불안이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나는 그래도 남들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우리 집은 자녀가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연금도 받고 있으니 아주 막막한 상황은 아닐 거다, 이런 생각 말입니다. 그런데 노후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위험한 게 바로 이런 막연한 안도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생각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상황이 급격히 불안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노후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지점에서 돈이 새어나가고 예상하지 못한 부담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퇴직금과 연금이 있으면 기본 생활은 충분히 유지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젊을 때 일하면서 받던 월급을 기준으로 머릿속 계산을 해보면 그럴듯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하고 나서 실제 생활을 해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할 때는 회사에서 일부 부담해주던 비용들도 있었고 건강이 비교적 괜찮아서 병원비가 크게 들지 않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은퇴 이후에는 병원에 가는 횟수도 늘어나고 약값도 꾸준히 나가게 됩니다. 거기에 관리비, 공과금, 보험료 같은 고정지출은 생각보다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늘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 연금으로 들어오는 돈은 매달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 들고 손에 남는 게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자녀 문제는 어느 시점에서 끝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자녀가 취직하고 결혼하면 부모 역할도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결혼을 해도 주거 문제로 부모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고 손주가 생기면 교육 문제로 다시 부모가 개입하게 되는 일이 흔해졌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번 도와주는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반복되고 누적되면서 노후 자금이 조금씩 깎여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힘든 점은 돈이 나갈 때마다 마음이 함께 무너진다는 겁니다. 내가 평생 모아온 돈이 줄어드는 걸 볼 때 느끼는 불안은 젊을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런데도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상황을 주변에 잘 털어놓지 않습니다. 자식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체면 때문에 괜히 걱정 끼칠까봐 혼자 속으로만 끌어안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의 오해는 공적으로 받는 연금이 평생 나를 지켜줄 거라는 믿음입니다. 연금은 분명히 중요한 버팀목이지만 모든 걸 해결해주는 만능 열쇠는 아닙니다. 연금으로 기본적인 생활비 일부는 충당할 수 있을지 몰라도 예상치 못한 지출까지 모두 감당하기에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오래 살수록 이 문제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처음 은퇴했을 때는 괜찮다고 느끼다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빠듯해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생활 수준을 하나씩 줄이게 됩니다. 외식부터 줄이고 여행을 포기하고 병원 가는 것도 미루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삶의 만족도 자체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미리 알고 대비하지 않으면 선택의 여지가 거의 없어집니다. 그때 가서 허리띠를 졸라매는 것과 지금부터 흐름을 알고 대비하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불안을 키우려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같은 지점에서 착각하고 같은 지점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나는 예외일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오히려 대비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노후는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다시 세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실제 내 생활을 기준으로 차분히 바라보는 겁니다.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 앞으로 생길 수 있는 부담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그게 노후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제부터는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우리 생활에 가까이 놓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노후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평균이나 숫자가 아니라 바로 내 상황에 대입해 보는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특별한 경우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대부분 비슷한 구조 안에서 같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든 부부가 함께 사시는 분이든 자녀와 떨어져 사시든 결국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구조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먼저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부터 생각해보면요. 겉으로 보기에는 부양해야 할 사람이 없으니까 부담이 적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혼자 사시면 모든 고정지출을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집 관리비, 공과금, 통신비, 보험료, 병원비까지 전부 혼자 책임져야 합니다. 누군가와 나눌 수 있는 비용이 없기 때문에 연금이 그대로 생활비로 직결됩니다. 처음에는 괜찮아 보여도 물가가 오르고 병원 갈 일이 늘어나면 생각보다 빠르게 여유가 사라집니다. 특히 몸이 아파서 갑자기 큰 병원비가 들어가게 되면 그동안 모아둔 돈이 한 번에 줄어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부가 함께 사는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있으니 조금은 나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지출도 함께 늘어납니다. 병원비는 두 배로 들고 약값도 두 배로 나갑니다. 생활비를 줄이기도 쉽지 않습니다. 부부 중 한 사람이 먼저 아프기 시작하면 다른 한 사람의 부담이 갑자기 커지게 됩니다. 이때 가장 힘든 건 돈보다 마음입니다. 서로에게 미안해지고 걱정이 늘어나면서 생활의 질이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자녀와 떨어져 사는 경우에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평소에는 괜찮다가도 자녀에게 일이 생기면 결국 부모에게 연락이 옵니다. 전세 문제, 주택 문제, 갑작스러운 생활비 문제, 손주 교육 문제까지 상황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번 한 번만 도와주면 되겠지 하고 생각했다가 그게 두 번, 세 번 반복되면서 노후 자금이 조금씩 줄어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무서운 건 돈이 나갈 때마다 정확한 계산 없이 감정으로 결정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자식 일이다 보니 거절하기 어렵고 나중에 내가 어떻게 되겠지 하고 넘기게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통장을 다시 보면 생각보다 줄어든 잔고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노후에는 지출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늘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큰 돈이 안 나가다가도 한번 병원에 입원하거나 수술을 하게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보험이 있다고 해도 전부 해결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비급여 비용, 간병비, 이동 비용까지 생각하면 예상보다 훨씬 큰 돈이 필요해집니다. 이럴 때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마음이 급해지고 판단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단순히 지금 괜찮으냐가 아니라 상황이 바뀌었을 때도 버틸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지금은 괜찮으니까 아직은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노후에서 가장 위험한 생각이 바로 이 아직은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노후는 서서히 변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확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한 해 한 해는 큰 변화가 없어 보여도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생활이 완전히 달라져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꼭 해보셔야 할 건 아주 복잡한 계산이 아닙니다. 내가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얼만지, 그 중에서 생활비로 빠져나가는 돈이 어느 정도인지, 만약 큰 지출이 생기면 버틸 수 있는 여유가 있는지, 이것만이라도 차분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의 생활이 정말 안정적인지 아니면 겉으로만 괜찮아 보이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 노후를 지킨다는 건 대단한 재테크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상황을 정확히 알고 무너질 수 있는 지점을 미리 아는 것. 그게 가장 현실적인 준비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내 삶에 그대로 대입해서 한 번만 생각해 보셔도 왜 요즘 노후가 예전과 다르다는 말이 나오는지 자연스럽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어떻게 마음에 담고 살아가야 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어렵지 않습니다. 노후가 불안해진 이유는 내가 뭔가 크게 잘못해서가 아니라 세상이 변했기 때문이고, 그 변화 속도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다는 점입니다. 예전 기준으로 생각하면 연금이 나오고 퇴직금이 있으면 어느 정도는 안정적인 노후가 가능하다고 믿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물가도 다르고 의료비도 다르고 자녀에게 들어가는 비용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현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막연히 괜찮겠지 하는 생각을 내려놓는 겁니다. 불안하다고 해서 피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차분히 앉아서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연금이 얼마인지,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이 얼마나 되는지, 이 상태로 몇 년을 버틸 수 있을지 한 번만이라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걸 생각한다고 해서 당장 불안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모를 때보다 알고 나면 마음이 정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내 돈의 역할을 나누어 보는 겁니다. 생활비로 써야 할 돈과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남겨둬야 할 돈을 머릿속으로라도 구분해 두셔야 합니다. 전부 한 통장에 섞여 있으면 어느 순간 얼마나 남았는지 감이 흐려지고 큰 돈이 나갈 때마다 판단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또 하나 꼭 기억하셔야 할 건 자녀 문제입니다. 자식은 평생 마음 쓰이는 존재이지만 노후의 안정까지 무너뜨릴 정도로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시면 결국 본인이 가장 힘들어집니다. 도와줄 수 있을 때와 선을 지켜야 할 때를 구분하는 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노후를 지키는 방법이라는 점을 마음에 새기셔야 합니다. 이걸 미리 생각해두지 않으면 막상 상황이 닥쳤을 때 감정에 끌려 결정하게 되고 그 후에는 오랫동안 남습니다. 또 한 가지, 노후를 생각할 때 꼭 돈만 떠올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돈은 기본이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생활의 균형입니다. 몸이 무너지면 돈은 더 빠르게 새어나가고, 마음이 무너지면 작은 지출에도 큰 불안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무리해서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지금의 생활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일을 계속할지, 생활비를 조금 줄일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이런 선택을 미리 해두는 것만으로도 노후의 흔들림은 크게 줄어듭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어르신들 중에는 이미 은퇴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곧 은퇴를 앞두신 분도 계실 겁니다. 상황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현실을 정확히 알고 정리할수록 앞으로의 삶이 덜 불안해진다는 점입니다. 노후는 누군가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혼자서 모든 걸 짊어져야 한다는 뜻도 아닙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알고 그 안에서 삶을 정리해 나가는 것. 그게 지금 가장 필요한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고민을 안고 살아가고 있고 그 고민을 외면하지 않는 분들일수록 삶의 중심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내 삶을 한번 차분히 바라보시고 흔들리지 않기 위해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 생각 하나가 노후를 완전히 바꾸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불안에 끌려다니지 않게 해주는 든든한 기준이 되어줄 것입니다.